주님, 저 부탁이 하나 있어요. 이 년 안에 한 번씩은 한국에 보내주세요. 안 그러면 저 캄보디아에 못 있어요. 이천팔 년 일월에 비행기를 타고 오면서 주님께 그렇게 부탁드렸다. 언어 공부를 하는 교실에 앉아있으면 창문 밖으로 착륙하는 비행기가 보였다. 비행기가 보이기 시작하면 캄보디아에 도착한 지 일 년도 안 되었는데 벌써 한국에 갈 생각을 하고 있는 내가 보였다. 가서 뭘 먹을까도 미리 정해놓고 아내랑 누워서 때론 고향 생각을 하고 있었다. 이 년이 되었는데도 이 향수병은 지워지지 않아 어느 바닷가 마을을 자주 찾아갔다. 그곳 바다를 보면 캄보디아에서 내 고향 익산으로 가는 유일한 길이 보이는 것 같아서 일 년에 사에서 오 번은 그곳에 가서 고향 가는 길을 쳐다봤다. 그러고 돌아오면 또 몇 개월을 버틸 수 있었다. 십오 년 이상이 지났는데도 계절이 바뀌면 내 마음은 또 흔들리며 벌써 고향에 가 있었다. 지금도 고칠 수 없는 이 고질병이 나에게 있다. 내 고질병을 알고 계신 우리 주님께서는 이천팔 년 일월에 들었던 그 부탁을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계신다. 나를 너무 잘 아시기 때문이다. 나의 주님은 지금도 이 고질병을 억지로 고쳐 쓰시기보다는 나의 부탁을 들어주시면서 나를 쓰시는 분이시다. 아들이 간밤에 아내와 나의 마음, 그리고 캄보디아를 뒤집어 놓았다. 아들은 잠시 나갔다 온다고 하고 밤새 돌아오지 않았다. 그 하룻밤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나긴 밤이었다. 큰아들과 함께 여기저기를 돌아다니면서 나는 탕자의 아버지가 되기도 하고 탕자의 형이 된 느낌이기도 했다. 수년간 매를 들지 않았는데 이번에 들어오면 매를 들어 혼을 내려고 부러지지 않는 매를 준비해 놓고 찾아다녔다. 자정이 넘어서까지 아들을 찾지 못하고 집에 돌아왔을 때 준비해 두었던 매가 보였다. 저 매를 사용하지도 못하는 순간이 찾아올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매를 밖으로 버리고 밤새 두려워 떨며 아침을 맞이했다. 그래서 아침 일찍 대사관에 연락해 출입국 기록을 확인해 달라고 부탁했고 얼마 안 되어 전화가 왔다. 아들이 한국에 도착했네요. 이 말을 듣고 다리가 풀리고 눈물주머니가 터지기 시작했다. 아들이 살아있어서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기쁨이 주님께 대한 감사함으로 터져나오기 시작했다. 첫 생일을 지나 캄보디아에 도착한 아들이라서 캄보디아 사람처럼 더 잘 적응할 것 같았는데 아들은 한국으로 떠나기 전까지 한국에 가서 살고 싶다고 늘 말해왔다. 그럴 때마다 한국 음식을 먹거나 공항에 가서 아이스크림을 하나씩 먹고 왔다. 공항에서 아이스크림을 물고 돌아오는 차 안은 마치 한국에 갔다가 다시 공항에서 빠져나오는 느낌이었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아들에게도 나에게 있는 그 고질병이 있어서 쉽게 고쳐지지 않았다. 결국 아들은 아빠가 고쳐줄 수 없는 그 고질병을 혼자 치료하기 위해 큰 결단을 하고 한국에 간 것이다. 잘했다. 아들아, 만약 너를 공항에서 다시 찾아왔다면 더 큰일이 생겼을 거라 생각한다. 한국의 가을 하늘을 보면서 당장 응급치료라도 했으면 좋겠구나.
나는 아들이 떠오를 때마다 집안에서 울기 시작했다. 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한국인데 그 가장 필요한 것을 해줄 수 없는 아빠가 선교사였기 때문에 미안한 마음에 하루 종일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그때 아홉 살짜리 딸이 다가와 내 품에 안겼다. 아빠가 우는 모습을 처음 봐서 그런지 말없이 안겨있기만 했다. 나는 한국에 있는 아들에게 묻고 싶었던 질문을 딸에게 대신 물었다. 아빠가 나쁜 아빠라서 오빠가 한국으로 도망간 것 같아. 아빠. 아빠가 나쁜 아빠가 아니라 오빠가 캄보디아에서 사는 게 답답해서 한국에 간 거야. 딸을 안고 또 한참을 울고 있는데 익산에 있는 녀석의 삼촌이 사진 한 장을 카톡으로 보내왔다. 곰탕을 먹고 있는 아들의 모습이었다. 뭘 먹고 싶냐고 물었더니 곰탕이 먹고 싶다고 해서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는 사진들이었다. 아들이 아내와 나에게 전화를 했다. 아빠, 죄송해요. 밤새 이 땅에 없을 것만 같았던 열일곱 살 아들의 목소리를 처음 듣는 순간이었다. 나도 그렇지만 녀석도 펑펑 울어서 말도 제대로 못했다. 녀석의 지갑 사정을 대충 알고 있었기에 비행기 티켓 비용과 익산으로 가는 차비를 빼면 지금 손에 돈이 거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돈은 있냐? 고 먼저 물어봤다. 울고 있는 아들의 눈물을 멈추고 싶지 않았다. 아들이 실낱 같은 희망을 붙잡고 한국으로 떠날 때까지 얼마나 두려웠을지. 죽을 것만 같은 자신의 상태를 견디다 못해 한국으로 간 뒤에야 이제 정신이 든 것 같았다. 그제야 울기 시작한 것이다. 이제 살았구나. 얼마나 답답했으면. 미련한 아빠가 못해 주님께서 너를 살려주셨구나. 아들의 우는 소리를 듣고 내가 우리 주님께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른다. 아들은 울면서 말했다. 캄보디아가 싫었고 저는 정식 복싱을 배우고 싶은데 캄보디아에서는 배울 수 없어서 한국에 왔어요. 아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부러웠다. 나도 녀석과 함께 한국의 가을 하늘 아래서 커피 한잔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이다. 녀석이 던진 돌멩이가 한밤중에 캄보디아를 뒤흔든 후 겉으로 드러난 환경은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일상을 찾아가고 있다. 그러나 그 일을 계기로 자녀 문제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걸어온 동료 선교사들의 긴 사연이 카톡으로 줄줄이 날아왔다. 한국에 가서 살고 싶어 공항에 가기만 하면 울던 자녀 이야기, 부모가 있는 사역지가 싫어 차를 타고 먼 지방으로 때론 정글로 숨어버린 자녀 이야기, 삶 자체를 두려워하는 자녀 이야기. 선교사님들의 마음마다 박힌 상처들이 메시지마다 알알이 박혀 있었다. 이 몇 분만의 일이 아니라 선교지 곳곳에 말할 수 없는 고통이 흩어져 있는 듯했다. 누가 나에게 선교와 자식 키우는 것 중에 뭐가 더 쉽냐고 묻는다면 나는 선교가 더 쉬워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 선교하러 왔다가 선교를 당하면서 선교사가 되어 가는 것처럼 좋은 아빠가 되려고 하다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고 자녀를 잘 키우려다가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인 내가 자라고 있다.
선교지와 선교사. 여기까지만 생각될 때가 많다. 그러나 그 힘든 선교지에서 선교보다 더 힘든 일을 하고 있는 부모인 선교사는 쉽게 기억되지 않는다. 선교지도 힘들지만 선교지에서 자식을 키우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잘 모른다. 사실 선교사뿐 아니라 세상 모든 직업을 가진 부모들에게 물어봐도 가장 힘든 일과 가장 기쁜 일을 동시에 묻는다면 대답은 아마 같을 것이다. 자식. 자식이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펑펑 울 일도 없고 자식이 아니면 사람들 앞에서 겸손해질 이유도 잘 없다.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해 나에게 눈물과 겸손의 은혜를 주셔서 그저 감사할 뿐이다. 한국으로 떠난 아들의 내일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아직 숙제로 남아있지만 주님께서 주신 은혜가 더 크기에 그 내일을 주님과 함께 여유롭게 걸어가고 싶다. 그리고 아들이 자랑스럽고 사랑스럽다. 이제 스스로 살아갈 길을 찾을 수 있고 그 길을 위해 결단하는 행동까지 보여주었으니 이번 일로 자식도 컸고 아내와 나도 컸다. 아빠인 내 고질병을 없애주시기보다는 때에 맞게 처방을 내려주셨듯 아들의 고질병도 없애달라 하기보다 주님이 가장 좋은 때에 알맞은 처방을 내려주시길 다시 부탁드린다. 삼 년이 지난 후 아들을 주님과 더 친해졌고 아들은 사람들과 더 친해졌고 아들은 고등학교를 우수하게 졸업했다. 아들은 바로 대학에 진학하지 않았다. 평생을 살아온 캄보디아 땅에서 힘차게 뛰어올라 세상을 향해 날았다. 개비어로 대학보다 먼저 자유의 날개를 달고 호주와 세상 위를 비행하게 될 것이다. 아들아, 아빠가 아들이 뛰는 경기에 따라다닌 이유는 아빠가 아들을 따라다니며 응원하면 어떤 놈도 아들을 가볍게 보지 않을 것이라 생각해서 따라다녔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빠를 따라다니시면서 그렇게 해주셨거든. 그리고 아들이 링 위에서 힘들어할 때 알았다. 아들이 링 위에서 쓰러져도 그곳은 아빠가 올라갈 수 없는 곳이라는 것을, 아들이 서 있는 링은 아빠가 들어갈 곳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들어갈 자리라는 것을 알았어. 아들이 하나님 아버지만 의지해서 일어날 곳이라는 것도. 이제 엄마 아빠를 떠나 아들이 서야 할 링 위에 홀로 서게 되네. 아빠는 그곳에 들어갈 수 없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늘 아들과 함께 있을 것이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늘 친하게 지내라. 아들, 사랑한다. 응원해주세요. 아들, 하람이가 한국에서 몇 주 동안 쉼을 갖다가 팔월 사일에 혼자 호주로 떠납니다. 기도해주세요. 그리고 링 밖에서 응원해주시는 팬이 되어주세요. 떠나기 전에 아들에게 맛난 것을 사먹기 위한 사랑을 한번 쏴주세요.